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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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리아쌤하고 같이 하는 주간보호TV입니다.
네.
오늘은 요거, 요게 뭘까요?
요거 다유기.
예, 다육이랍니다. 다유기 저도 처음 알았습니다. 다유기가 뭔지. 뭐 이런 요런 이제 요런 식물입니다. 예, 선인장 같은 뭐 이런 식물인데 요거를 이제
다유기 예, 종류가 다양해요. 엄청 많아요.
예, 만들어 놓고 이제 또 키우는 재미도 있어 가지고 이거는 하는데 뭐 여러모로 나중을 위해서라도 좀 괜찮은 방법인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뭐 식물 같은 걸 뭐 키운다든가 이런 거에 대해서 또 어르신들 애착을 좀 가지니까 물 주고 이런 것도 요거는 좀 많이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예, 예, 예.
<laughs> 이제 요거를 만드는 법에 대해서 화분을 만드는 거죠. 화분을 만들고 여기 이제 이 다육이를 심는 건데 요거에 대해서 오늘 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출발하겠습니다.
그거. <laughs>
<laughs> 하나, 둘, 돌하고
배양터, 배양.
배양토,
이거 말하자면 거름이에요. 거름.
예, 배양토, 예, 요렇게 또 필요합니다.
거름. 네. 여기 뭐냐면은요, 우리 요플레예요. 아, 요플레.
예, 요플레.
우리 어르신들 <laughs> 드시고 난 뒤에, 요플레를 드시고 난 뒤에 요거를 모아서 씻고 놨습니다.
<laughs> 예, 예, 예,
씻어서 이렇게 재활용으로 해볼까 합니다.
예,
화분, 요새 화분 뭐 조금 암만 안 줘도 2,000원, 3,000원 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 어르신들 다 하기에는 좀 부담이 될 것 같아 가지고 그래서 요거를 했습니다.
예, 그렇죠? 예,
자, 요플레 통을 일단은 깨끗이 씻은 다음에 요거를 이제 구멍을 냈어요.
예,
물 빠짐 하라고 이렇게 구멍을, 예, 구멍을 내고요. 또 물 빠지면은 뭐 물이 흘러내리면 안 되니까 물 받침 이렇게 했어요. 이렇게 하면 물 받침도 되고 두 개 다 활용할 수가 있더라고요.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물 받침 하기 전에 뭐 우리 요거 잘 아시죠? 집에 보통 보면은 화분 한두 개는 다 가지고 계실 거예요.
예, 요거를 자른 겁니다.
그 사이에
예, 예, 거름망을 자른 겁니다.
거름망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저는 요거를 또 우리 어르신들이 사용하기 쉽게 어떻게 여기다가 이렇게 요걸 뭐라 그랬죠?
한번
우리 <laughs>
제가 오늘 요거 <laughs> 보여드리려고 한번 돌려주시죠.
예, 이렇게 예, 예,
예, 이게 글루건이라는 건데, 예, 접착제를 이제 쓰는 건데, 여기 보면 뒤에 요 봉이 녹으면서, 예, 봉이 녹으면서 여기 이제 접착제가 나오는 겁니다.
여기 있어요. 예, 예, 예.
예, 저는 처음 받는 것 같은데 <laughs> 풀로만 했거든요, 저는.
그래, 저는 놀랬습니다.
근데 예, 사실 처음 봤습니다.
이런 거 처음 봤다니까.
예, 예.
그래요?
자, 요걸 요렇게, 맞아요.
요렇게 이제 우리가 세팅해 주는 겁니다. 예.
예.
어르신들 하기 전에 이제 이렇게 세팅해 주는
자, 이렇게 해서 요 구멍을 요렇게 막아주세요. 이렇게. 자, 요렇게 하면요, 요런 모양이 됩니다. 요런 모양. 요런 모양이 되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꽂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요렇게 했으면 뭐든 화분을 조금 꾸며 볼 거예요. 이렇게 하면 밋밋하게 이쁘지가 않아요. 그래서 자, 한번 꾸며 볼 거예요. 자, 어떻게? 저는 요걸 여기다가 하니까 더 이쁘더라고요.
요거,
여기서
예. 솜털입니다. 솜.
퐁퐁이 그러더라고요.
퐁퐁입니다. 퐁퐁.
폼폼이 그러더라고요.
인터넷에 퐁퐁이지.
예, 폼폼이를 치면요, 여기 나와요. 자, 이렇게 계속 이렇게 하나 해서,
글루건으로 접착제를 이제 발라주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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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붙여주십니다.
예, 요거는 또 우리 선생님들이 또 해주셔야 할 것 같아요. 이렇게 붙여주세요. 예, 계속 색깔을 예쁘게, 알록달록하게 우리 어르신들이 굉장히 조금 좋아하시기에 밝은 색을 참 좋아하시더라고요. 어두운 색깔보다. 그러니까 화분이 두 개였어요. 그죠? 여기 안에 거 물 빠짐 할 수 있게끔 요거는 이제 물을 이렇게 받아주는 화분이에요. 그죠? 그래서 요거는 아까 하나 꾸몄고, 요거는 이제 요렇게 하니까 이제 끝에 거니까, 요걸 한번 꾸며 볼게요. 요것도 지난번에 쓰고 남은 거예요. 남은 거를 여기다가 또, 재활용을 또 합니다.
이제 장식을 해줍니다. 장식을 저렇게 해주면 됩니다.
예. 자, 여기까지만 우리 선생님들이 도움 주시고요. 그 다음에는 요거 이제 요 스티커를 우리 어르신들한테 하나씩, 요거 하나, 또 뭐 별 모양 요거 하나, 예, 요거 하나, 요렇게 하나, 또 뭐 요런 거 하나 붙이게끔, 하나, 예, 그러면은 뭐 어르신이 한번 제가 한번 붙여볼게요.
스티커 한번 보여주시죠. 스티커, 예, 요런 걸로 이제 장식을 하면, 예, 붙이게 하면 됩니다. 예, 예,
자, 요렇게, 자, 붙여주시고, 예, 예.
예, 저렇게 붙여주시면 됩니다.
그래 어르신들이 여기 반짝이고 이렇게 하니까 굉장히 좋아하시더라고요. 자, 별 모양도 하나 붙이고, 자, 웃는 스티커도 하나 붙이고, 이렇게 해서 모양이 되게끔, 이런 모양이 나오게끔 이렇게.
예.
그러면 요런 모양이, 예, 예, 된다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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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서, 자, 한번 이번에는 이제 어떻게 이제 다육이를 한번 심어 볼 거예요.
저걸 이제 엎는 거죠. 예, 구멍 뚫린 걸 밑으로 위로 해가 올리면 됩니다. 예. 예. 다유기.
예.
다유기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
자, 여기 다유기 작은 거를 일부러 구입했어요. 자,
다유기 가격은 한 2,000원 정도 합니다.
아니요, 1,000원이에요.
얼마요? 1,000원입니다.
네, 다육이는 1,000원 이렇게 1,000원이고요.
1,000원. 예. 가격은 1,000원 정도 합니다. 예.
또 어떤 데는 1,000원에 이렇게 두 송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분리하면은 벌써 500원 밖에 안 치니까 싸게 할 수 있더라고요. 자, 여기에 자갈 물 빠짐이 배수가 잘 되게끔 고급 용어 나왔어요.
예. 일단 자, 예, 그래요.
배수. <laughs> 자, 요거를
이게 고급 용어. <laughs> 예, 자갈을 먼저 깔아주세요.
<laughs> 예, 조금 깔아주세요.
예.
이제 깔고, 자, 요거는 이제 다유기 살 때 자체에서 흙이랑 아까 보여드린 분토, 그랬는데 배양토 그랬어요.
배양토,
하고 같이 섞었어요.
배양토하고 같이 섞는 거예요.
같이 섞었어요.
예.
배양토하고 같이 섞은 상태에서 얘를
이렇게.
여기다가 하기 전에 먼저 흙을 조금 얘가 밑으로 뿌리가 자랄 수 있게끔 흙을 요를 좀 더듬어 주세요.
조금 놔주시고,
예, 그 다음에 이제
흙을 넣죠.
흙을 이렇게 살짝 살짝 들어가면서 이렇게, 예.
근데 이거 하시면 이제 손을 좀 많이 베릴 겁니다. <laughs> 어르신들이.
아, 예, 씻으시면 됩니다.
예, 장갑 끼고 하셔도 되고, 예, 뭐 씻어도 되고, 예.
뭐니 해도 씻는 것이 제일 낫더라고요.
예.
예, 예, 그랬어요.
근데 이제 워낙 옛날 사람들은 이게 농사 짓는 걸 좋아해가지고 뭘 키우고 이런 걸 좋아해요.
맞아요.
예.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또 본인이 심었는 거는 내 거라고, 내 거 잘 크나 보면서 이렇게
내 거라고. 예. 혹시 치매 심하신 분들은 이거 먹을 수도 있으니까 조심해 주세요.
관심을 가지시더라고요.
<laughs>
예, 맞아요. 예. 자, 요렇게 자 하면서 꼭꼭꼭꼭 한번 다시 이렇게 눌러서 이렇게 쏙쏙쏙.
꼭꼭꼭꼭. 쏙쏙쏙.
자, 한 번 더 할게요. 다육이라서 물 자주 안 주셔야 되는 거 아시죠? 예, 물은, 예, 물은 거의 한 달에 한 번 정도?
다육이는 물을 자주 안 줘도 된답니다. 한 달에 한 번 정도 주면 된다네.
예, 게으른 사람이, 저 같은 사람이 키우기 딱 좋아요. <laughs>
또 어르신들도 물 많이 줘가 죽이는 거야. 이런 거.
그건 이제 우리 선생님들이 조금 관찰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자, 이렇게 요런 모양이 나왔어요. 그래서 아까 만들어 놓은 거랑 같이 한번 이렇게 해볼게요.
이제 요렇게, 예, 요렇게 포개줍니다.
네, 요런 모습이, 예, 맞죠?
예, 책과 이제 물받침으로 쓰는 거죠. 다른 한 개는 구멍이 없는 거는.
예, 그래서, 예, 그래서 물도 이렇게 많이 주시지 마시고요. 요런 작은 거는 이렇게 분무기를 해가지고 이렇게 조금 주시면 우리 선생님들이, 예, 조금 도움을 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요런 다육이도 준비를 해봤고요. 요런 다육이가, 다양하더라고요.
다육이 종류가 있습니다. 예, 요렇게 다 하시면, 예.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여기 두 개가 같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하나씩 하나씩 심으면은 더 분갈이도 될 겸 한 개씩 잘, 어르신들한테도 경제적으로도 크게 조금 힘들다는 분은 이렇게 두 개 되는 걸로 <laughs> 걸으시기 바랍니다.
좋을 거예요. 예, 요새 좀 어렵죠, 전부 다.
<laughs> 예.
<laughs> 예.
<laughs> 예, 그래도 이런 식물이니까 우리 어르신들이 굉장히 좋아하시더라고요.
예. 아시겠어요?
예, 예, 예.
예. 예.
여기까지. 네, 오늘, 네.
예. 오늘 수고하셨어요.
<laughs> 이렇게 두 가지, 예, 저는 일단 두 가지를 이렇게 심어봤습니다.
<laughs> 예.
예.
예. 이쁩니다. 예. <laughs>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예.